이제 장관 인사청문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저희 씬스틸러 그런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름은 이진숙 교육부총리 후보자인데, 교육부 장관 후보, 그 다음에 사회부총리 후보자인데, 우리가 잘 아는 이진숙 방통위원장과는 사뭇 다릅니다. 방통위원장, 이진숙 방통위원장 굉장히 강건하죠. 할 말씀을 하시고 어떻게 보면 이재명 앞에서 할 얘기를 반드시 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근데 이진숙 이름은 동명이인인데 이분이 교육부 장관이 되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교육부 장관 후보자로 이렇게 지명이 된 거가 서울대 같은 곳을 10개를 만든다는 거예요. 서울대 10개 만들기 프로젝트를 이재명에게 얘기를 해서 이재명이 그거를 대선 공약으로 만들었죠. 저는 사실 그 공약을 들었을 때 뭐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건강해 보여서 다행이에요. <laughs> 저 건강합니다. 잘 먹고 잘 살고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많이 웃으려고 하는데 사실 여러분과 유튜브 할 때 더 많이 웃는 것 같아요. 평상시 종편이나 아니면 뭐 다른 곳 종편이나 YTN 연합뉴스 TV 그런 다른 곳 유튜브에서 나올 때보다 제 유튜브를 할 때 더 많이 웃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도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이진숙이라는 분이 얘기했던 서울대 10개 만든다는 거, 매년 여러분의 소중한 돈 3조 원을 들여서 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앞서서 여러 번 비판을 했지만 이게 돈을 준다고 해서 서울대가 갑자기 만들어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대학이 대학 다우려면 교수진 그리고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여건 여러 가지가 돼야 되는데 그 교수의 수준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충남대 총장 출신이고 현재 충남대 교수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뭔가 서울대 같은 곳을 10개를 만들다 이런 말을 하기 전에 그런 대학을 만들 수 있는 교수가 제대로 평가를 받고 인정을 받느냐가 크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참 당혹스러운 게 이분이 제자 논문 10여 개를 표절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카피킬러라고 해서 그 관련된 논문을 딱 두면 AI 시대 아닙니까? 딱 나옵니다. 확률 몇 퍼센트 나옵니다. 그런데 이분이 너무 황당한 건 같은 논문을 본인이 그 논문을 다른 곳에 이중으로 중복 게재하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 만들어서 조금 바꿔서 조금 바꿔서 다른데 학술 연구지 같은 데 하다 보면 그건 사기를 치는 거잖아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저희가 국민의힘 비판을 하라고 하시는데 좋은 지적 고맙습니다. 그런데 권한을 가지고 지금 국정을 운영하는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분, 그분이 어떤 분입니까? 그분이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거를 또 해야죠. 왜냐? 많은 권한을 가졌으면 그에 맞는 책임을 묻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냉정하게 말했을 때 이재명 대통령께서 대통령이 되는 데 있어서 온전하게 자기 컨텐츠를 가지게 된 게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문제가 있으면 그거를 지적하는 게 당연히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근데 이분이 10개 제자 논문 관련해서 표절 의혹이 있는데 황당한 게 뭐냐? 각기 학회지 두 곳에 발표한 논문을 살펴보니까 너무나 비슷해요. 제목을 따지자면 2018년도 2월에 한국색채학회 논문집에 낸 것과 2018년 3월 한국조명전기설비학회 논문지에 낸 게 제목이 하나가 다릅니다. 첫 번째는 조명의 면적 및 조도 연출 변화에 따른 피로감 연구, 평가 연구라고 하고, 3월에 낸 그 논문은 조명의 면적 및 조도 연출 변화에 따른 불쾌 글레어 평가 연구. 딱 하나만 다릅니다. 피로감 평가 연구냐 아니면 불쾌 글레어 평가 연구냐. glare라는 게 딱 하나 들어갔네요. 불쾌 glare. Glare라는 게 그거더라고요. 노려보다의 뜻이 있고 또 불쾌하게 반짝이는 빛 같은 거를 glare라고 하는데, 결국은 하나를 가지고 두 군데다 해가지고 본인의 실적을 부풀렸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 나라 돈이 들어갔습니다. 나라 돈이. 산업부에서 4억 2천만 원을 지원한 국가 연구과제 일부였는데 이분이 연구 책임자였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은 이런 식으로 나라 돈을 받아가지고 한 개의 논문을 가지고 이중게재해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실적을 부풀린 거잖아요. 근데 심지어 더 황당한 건 뭐냐면 이 중복 게재된 논문 자체가 본인의 제자 논문을 베꼈다는 의혹이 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느 정도냐? 이 논문 관련해서 이 석사 논문, 제자 권모 씨라는 석사 학위 논문을 보니까 카피킬러라는 그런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 들어보니까 43%입니다. 평균적으로 우리가 한 20에서 25%의 그런 동일률이 나왔을 때 이건 표절을 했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분은 어느 정도냐? 43%예요. 43%. 근데 이 사람이 얼마나 비윤리적이고 도덕적이지 못하냐? 학계가 지적하는 연구 윤리 위반을 딱딱 이런 식으로 딱 지적을 합니다. 지적을 당했어요. 뭐냐?
첫 번째, 제자 논문을 가져다 쓴 거잖아요. 그런데 제1 저자가 본인입니다. 제자 논문을 자기가 표절을 했는데 떡하니 제1 저자가 본인 이름으로 돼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뭐냐? 제자 논문 언급을 안 하면서 인용 관련해서도 안 한 거예요. 제자 논문을 언급하거나 인용한 걸 안 한 겁니다. 출처를 밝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표절이란 게 어떤 겁니까? 표절이란 건 뭐냐? 결국은 남의 생각을 훔쳐오는 겁니다. 제자, 어떻게 보면 위계 질서에 있어서 본인이 어떻게 보면 상하 관계에 있어서 제자의 생각과 아이디어와 사고를 훔친 거 아닙니까? 이런 식의 상황인 거죠. 일부 표절 논문은 10개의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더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50%가 넘는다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50%가 넘는다는 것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죠. 본인이 이렇게 연구자로서, 교수로서, 학자로서 비윤리적인데 떡하니 내놓는 게 뭐냐? 이재명 후보한테 뭐라고 얘기했느냐? 아, 국립대를 서울대처럼 10개 정도 이렇게 키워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와, 세상에 서울대가 찍어 놓은 붕어빵 같은 게 아니잖아요. 그들의 학생들이 가서 그 정도를 채우기 위해서는 학생들이 원하는 학교와 수준이 돼야 되고 무엇보다도 선생님, 교수의 수준이 돼야 되는데 교수 수준이 어떻습니까? 아, 본인이 충남대 나왔는데 충남대에 진짜 능력 있는 연구자와 교수님이 계실 텐데 본인으로 인해서 충남대가 명예 실추되지 않았습니까? 명예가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이런 분이 중복 게재하고 그 다음에 제자 논문을 이렇게 하면서 제1 후보자, 이 제1 저자라는 것도 본인으로 이렇게 사기치고 그 다음에 출처도 밝히지 않는 거. 누구 좀 닮지 않았나요? 굉장히 누구 닮은 것 같은데. 여하튼 이 상황을 봤을 때 뭐냐? 아, 스티브 김 선생님께서 하향 평균 하자는 거다. 맞습니다. 이게 말은 그렇잖아요. 일종의 이게 서울대 10개를 만들자는 것은 결국은 또 다른 형태의 교육 포퓰리즘입니다.